여러분 반갑습니다. 도로 부분의 공약이 그동안 서울시의 박원순 시장이 7년 동안 토목은 나쁜 것이다. 자연 방치, 환경지상주의 그런 생각을 가지고 교통 개선의 기본 인프라를 손대지 않아서 서울을 교통지옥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서울의 교통시설과 교통체계를 지속적으로 개선해서 도쿄, 싱가포르를 능가하는 세계적인 도시로 발전시키겠습니다. 그래야만 4차 산업혁명으로 가는 길도 열릴 수 있습니다. 저는 서울시장이 되면 서울시민의 교통 불편을 획기적으로 줄이겠습니다. 바로 서울은 교통 자체가 경쟁력입니다. 교통이 제대로 원활하게 사통팔탄의 뻥 뚫리는 교통이 되어야만 도시 자체의 생활이 정상화될 것입니다.